자, 안녕하세요. 제이입니다. 제가 초반에 기본 악세에 대해 설명을 드렸잖아요. 그러면은 이제 카발 모바일이 지금 현재 구십구의 레벨이 막혀 있는 거 알고 계시죠? 그러면은 최종 악세템이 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영상을 제작을 하겠습니다. 일단 내 정보에 가보시면은 제가 치명타 확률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오십 퍼센트를 맞추는 게 중요하다 그렇게 얘기를 하-, 했죠. 그래서 기본적으로 제가 링을 맞추는 방법을 이미 알려드렸어요. 장비에서 어, 지금 저는 여러 개 끼고 있지만 어, 링 어떤 게 좋냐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어, 뭐 Ring of Luck, 럭링이라고 들어보셨어요? 럭링은 지금 플러스 이 단계까지 지금 인스턴트 아이템으로 줬는데 필드에서 일 단계까지 나오는 것 같아요. 요 친구가 크리티컬 확률을 올려줍니다. 그래서 일, 어, 럭링 일이 십 퍼센트 올려줘요. 그리고 럭링 이가 십오 퍼센트 올려주는 거 보이고 계시죠? 근데 굳이 이 럭링을 낄 필요는 없어. 최종템이 있는데 최종템은, 어, 이름이 메가링이라고 불려요. 메가링이라고 불리는데 이 메가링을 끼시면 되는, 됩니다. 굳이 럭링을 뭐 구하셔서 끼셔도 되는데 메가, 메르가 헤프의 반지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? 여기 나와 있는데 자, 요 반지입니다. 메르가 헤프의 반지고 크리티컬 확률이 십오 퍼센트인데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가 일 퍼센트가 붙어 있습니다. 이 반지가 거의 이백 레벨 찍을 때까지 최종템이라고 보시면 돼요. 망자의 탑 지하 일 층 어, 마지막 보스 막보를 잡으면, 어, 확률적으로 이 반지를 획득할 수 있고 이 반지는 나중에 칼리안의 반지의 재료 아이템으로 사용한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칼리안의 반지, 칼리안의 반지로 만드는 재료템으로 사용이 되고요. 크리티컬 확률 증가 십육 퍼센트랑 크리티컬 데미지 삼 퍼센트가 붙어 있습니다. 굉장히 좋은 반지죠. 그래서 메가링을 지금 습득을 해야 된다. 그래서 메가링 어디서 나오냐? 초보, 초보자들은 잘 모르실 것 같아가지고 메가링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던전을 누르시면요. 어, 망자의, 망자의, 망자의 탑 지하 일 층에 있습니다. 망자의 에필립, 어, 진입 아이템을 이용해서 들어갈 수가 있고, 여기 들어가시면, 아, 막보, 요 던전의 막보에서 랜덤으로 나온다는 얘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가가지고 메가링을 습득하시면 됩니다. 지금 메가링 습득 이벤트도 하고 있는데 거의 뭐 최종템이라고 보셔도 되니까 꼭 가서 메가링을 습득하셨으면 좋겠어요. 저도 얼른 지금 메가링을 습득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이상 제이였고요. 카발 모바일 그리고 모바일 게임의 빠른 소식을 전해 듣고 싶으신 분들은 제이 구독하는 거 잊지 마세요. 이상 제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